탄수화물 섭취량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탄수화물의 종류입니다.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야 될까요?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야 될까요? 탄수화물의 섭취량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탄수화물의 종류입니다. 똑똑한 탄수화물 선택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딸셋엄마 크로스핏 코치 미나입니다. 탄수화물이 날이 갈수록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비만의 주범이다. 건강의 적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어야 한다는 인식이 늘고 있는데요. 그 배경 설명을 드리자면 탄수화물을 지나치게 섭취할 경우 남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환되면서 복부 비만을 가져오고 또 인슐린 호르몬과 관련하여 대사증후군의 위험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탄수화물을 꼭 먹어줘야만 한다. 탄수화물은 우리의 적이 아니다 라는 내용으로 제가 탄수화물을 꼭 섭취해야 되는 5가지 이유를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탄수화물의 섭취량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탄수화물의 종류입니다. 같은 양을 섭취한다고 해도 어떤 탄수화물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영양소도 다르고 또 체중 증가에 미치는 영향도 전혀 다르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의 마무리를 모든 탄수화물이 다 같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끝맺음을 했었는데요. 똑똑한 탄수화물 선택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특정 분야의 운동선수분들이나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상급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저강도에서 중강도 정도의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탄수화물을 분류하는 기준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탄수화물을 크게 두 가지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복합 탄수화물과 단순 탄수화물. 여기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복합 탄수화물을 좋은 탄수화물이라고 제목을 붙이고 또 단순 탄수화물을 나쁜 탄수화물이라고 제목을 붙여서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표를 한번 보시면 복합 탄수화물과 단순 탄수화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식이섬유에 있습니다. 좋은 탄수화물은 식품 고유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고 반대로 나쁜 탄수화물은 정제되고 가공된 탄수화물입니다. 좋은 탄수화물은 상대적으로 GI 지수가 낮은 편이고요. 나쁜 탄수화물은 GI 지수가 높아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혈당을 아주 빠른 속도로 올리고 이에 따른 피로감을 유발합니다. 좋은 탄수화물은 같은 양을 먹어도 상대적으로 적은 칼로리고요. 하지만 나쁜 탄수화물은 양은 적지만 칼로리가 엄청나죠. 영어로는 empty 칼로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활동에 미처 다 사용되지 못하고 남은 잉여 칼로리들은 모두 지방으로 변환되어서 뱃살과 옆구리에 군살을 축적해버립니다.
좋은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고 포만감을 오래도록 지속시켜 주어서 결과적으로 음식을 덜 섭취하게끔 도와주고요. 따라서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줄 수 있겠죠. 하지만 나쁜 탄수화물은 빨리 소화되어 버리고 배고픔이 빨리 찾아옵니다. 결과적으로 음식을 자꾸 더 먹게 만들기 때문에 체중이 증가되기 쉽겠죠. 또 다른 특징 한 가지는 복합 탄수화물은 상대적으로 에너지를 천천히 꾸준히 내지만 단순 탄수화물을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하고 대신 빠르게 소진되어 버립니다. 이것은 사실 좋다 나쁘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시는 운동이 어떤 강도, 어떤 종류의 운동인가에 따라서 운동 전 영양 섭취 시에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여러분이 하시는 운동이 예를 들어 짧은 시간에 폭발적인 힘과 파워를 내야 하는 그런 운동이라면 역도라든지 체조의 스트렝스성 훈련이라든지 100m 달리기, 투포환, 멀리뛰기, 크로스핏 WOD 아니면 HIIT 운동, 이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탄수화물을 토마토, 오이, 잎채소만으로 탄수화물을 공급하는 것은 에너지 동원 측면에서 효율이 좀 떨어지는 선택이 되겠죠. 보디빌딩, 근비대 운동을 하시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절하게 밥, 빵, 면, 떡, 고구마 등을 선택해서 섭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각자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운동의 종류 또 신체 에너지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차후에 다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수가 아닌 저강도에서 중강도 정도의 운동을 즐기시는 일반인 분들을 기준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표를 참고하시고 이제는 실제로 음식을 선택하실 때 어떤 음식을 골라야 될까요? 첫째는 자연식품인가 가공식품인가. 가공을 많이 거치지 않은 식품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제가 딸 셋을 기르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저학년, 유치원, 그리고 어린이집 다니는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에게 식습관 교육을 할 때 제가 이렇게 말해주곤 하는데요. 원재료를 볼 수 있다면 그건 몸에 좋은 음식이야, 이렇게 말해주곤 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케이크를 볼 때 그 안에서 밀을 떠올릴 수 있을까요? 생크림 케이크를 보면서 밀가루, 버터, 계란, 우유 이런 것을 떠올리긴 쉽지 않죠. 이 음식의 재료를 추측하기 어려운 것들은 이미 가공이 많이 되어 있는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대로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알 수 있는 음식, 배추김치, 배추가 눈에 보이죠? 오곡밥, 야채 샐러드, 계란 후라이, 시금치 무침, 버섯볶음, 고기도 들어가겠죠. 음식을 뭘로 만들었는지 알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몸에 좋은 음식이야, 이렇게 가르쳐주곤 합니다. 여러분도 음식을 선택하실 때 되도록이면 가공 과정을 덜 거친 음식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두 번째, 식사 이외에 내가 마시는 것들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음료에는 엄청난 양의 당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에게 식단 상담을 오시는 회원분들 중에 저는 군것질도 많이 안 해요. 식사도 밥도 엄청 적게 먹어요. 야식도 안 하고요. 술도 안 해요. 라고 하시지만 알게 모르게 평상시에 마시는 음료수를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것은 시판 과일 주스도 마찬가지예요. 과일 주스보다는 진짜 과일을 선택하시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세 번째, 식이섬유가 많은 식품을 선택한다. 식이섬유에 관한 내용은 너무 중요해서요. 제가 나중에 영상을 따로 제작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숨어있는 당분에 주의한다. 만약에 식이요법 상급자라고 하시면 요리에 사용되는 양념류, 양념에 들어가는 당분까지도 신경 써주시는 것을 권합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어려워요, 복잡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피해야 하는 음식 말씀드릴게요. 흰색 음식 피하라는 말씀 많이 들었죠? 흰쌀, 흰 밀가루, 흰 설탕 아웃입니다. 그리고 탄산음료, 과일 주스, 과자, 쿠키, 그리고 당분 있는 시리얼 아웃입니다. 대신 복합 탄수화물 선택해 보세요. 백미보다는 현미, 통곡물, 저는 오트밀도 많이 먹는 편이에요. 통곡물을 선택해 주시고 콩류. 근데 이것은 GMO 관련한 이슈가 있어서 조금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콩류. 세 번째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되도록이면 당분이 적은 과일류 선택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채널 컨텐츠에 관련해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고 댓글이나 메시지 보내주세요. 모든 노하우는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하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지속해가는 힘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야 될까요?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야 될까요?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야 될까요?